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5월 23일 화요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또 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고요. 자, 이슈 한번 보게 되면은요, 전기차 충전 시장 203년 427조로 대기업들 키 꺾는다. 정부에서는 뭐 또 정책을 또 내놓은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어제 시간에 거래에서 이 전기차 충전 관련한 종목들이 대거 상한가에 포진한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휴맥스 홀딩스와 휴맥스, 디스플레이텍과 에스트래픽, 원익피니, 유라테크, 아머센서, HD, 현대, 일렉과 SK네트웍스 뭐 이런 것들 충전주 보도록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통상적으로요, 시간에 거래해서 이러한 종목들이 같은 섹터가 전방위적으로 상한가 들어가면 그 다음날 갭상승 이후에 추가적으로 뻗지를 못한다. 그런 이제 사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충전 관련주들도 음봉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침부터 달라붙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조금 리스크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아랍에미레이트, 사우디 국내 우선 투자 협력 분야의 투자 기회 모색이다. 20억 달러를 먼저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 어제 뉴스가 좀 나왔습니다. 자, 어찌됐든 뭐, 이 정확한 이제 그 투자 섹터는 아직까지 모색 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너무 광범위합니다. 에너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많거든요. 그래서 그 어느 한쪽에 어떤 기업 쪽에 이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쪽 기업이 이제 대박 나겠지만은 어찌됐든 지금 상황에서는 네옴시티 관련한 종목들, 과거에 좀 부각이 됐던 종목들 중심으로 일단 체크를 하고, 장중에 네옴시티 연관된 종목 쪽으로 수급이 원활하게 들어오는 쪽이 투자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SY 덕신하우징, 한미글로벌, 히리미, 도화엔지, 유신, 세아특수강, 그리고 다스코까지 보도록 합니다. 이 외에도 많아요. 예, 전기차 붐, 석유 공용 엑슨모빌도 리튬 캔다. 이 석유를 이제 안 캐고요. 돈 되는 리튬 캔답니다. 예, 세상이 많이 이제 바뀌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EV 첨단 소재, 다이나믹 디자인, RF세미텍, 그리고 넥스턴바이오, 백광산업, 강원에너지, 포스코 퓨처엠, 한농화성, 코스모 신소재, 웰크론한테과 어반리튬 이런 것들 2차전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2,500억 규모의 루마니아 삼중수소 제거 설비 수주청 신호다. 자, 우리 제거 설비라고 한다 이러면 필터 쪽이 되겠습니다. 원전 전반적으로 다 올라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오르비텍 우진 제염 관련한 기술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피코그램과 시노펙스는 이 삼중수소 제거할 수 있는 필터 이런 쪽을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고로 보시고. 자, 원희룡 장관 26일까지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을 위한 고위급 면담 참석차 출국했다. 자, 고위급 면담. 예, 이거는 저 바르셀로나인가 어디 저쪽에서 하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유럽에서 합니다. 자, 어제 요거 때문에 DYD라든가 삼부토건, 웰바이오텍이 거의 상한가죠. 자, 수산중공업, 금강공업, 진성TC, 삼성물산, 서암기계, 데모, 다스코, 현대에버다임 같이 보고요. DYD 상한가 들어간 거는 DYD의 대주주가 삼부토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같이 들어갔는데 DYD도 같이 참석을 한 것 같습니다. 국내 건설사 삼성건설, 삼성물산이죠. 그 다음에 뭐 GS건설이라든가 현대 뭐 이런 쪽도 같이 이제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연 13조 대 블록버스터급 안과 치료제 아일리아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특허 분쟁 본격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특허가 이제 풀린다 이거죠. 풀리면은 이제 바이오시밀러라든가 generic이 나올 건데, 그거 관련해 가지고 이제 각축전이 발생이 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삼천당제약이 이제 안과 관련한 종목이죠. 휴비츠도 요즘 잘 간다 그죠? 휴비츠도 같이 봅시다. 알테오젠, 안트로젠, 펨트론, 제이스스 메디칼, 그리고 ST큐브, 이오, 플리, 풀, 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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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 뭐였죠? 아, 플로우입니다. 플로우. <laughs> 아, 바이오는 하도 어려워가지고 한동안 이제 관심 받기였더니 좀 까먹네요. 자, OLED 빅사이클 전망의 소부장 화세. 예. 디스플레이 관련주 요즘 핫하다, 그죠? 예. MP, 선익시스템, SNU, 솔루스 첨단, SFA, 덕산테코피아와 신도기연, 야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결국 칼 빼든 오세의, 예, 마린, 예.
자, 문화재 옆도 고층 건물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화재 옆이라고 한다 이러면은, 자, 저희 집도 성곽 주변이기 때문에 그쪽에 좀 가능성이 있겠네요. 다세대 주택을 살까요? 돈이 없구만요. 자, 어찌됐든 요런 거는 재개발, 재건축의 문화재, 그리고 이 그린벨트하고 연관된 종목들이다. 그죠? 예. 신원종합개발과 특수건설, 자연환경, 이화공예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첫 실전 발사 D-1호 내일을 하나요? 지금 발사대 지지대에 올렸답니다. 예. 자, 앞 위성, AB 위성이죠. 썩을 놈이죠. 이거 주가 계속 빠졌다. 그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비츠로테크, 인텔리안테크와 쎄트렉아이, 제노코까지 보도록 하고, 갱고아 에어로스페이스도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국, 미국 마이크론 때리자 중국 반도체 주가가 들썩인다. 이게 이제 중국 반도체하고 연관된 제주 반도체하고 또 연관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 자, 어쨌든 반도체 관련주들은 골고루 봅니다. 자, 유럽, 유로존의 공동성명 탄소세, 요거가 중요하죠. 탄소세 하면은 유니드, 비트플, KC그린홀딩스와 KC코트렐, 에코바이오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생성형 AI 저변 넓히겠다. 마이크로소프트, AWS가 AI 경쟁 가속이다. 자, 인공지능 그때그때 단타로 봅니다. 현대기아차가 미국 전기차 구매 고객에게 7,500만 달러 인센티브 한시적 지급. 이거는 저기 미국 정부에서 주는 게 아니고 현대기아차가 주는 것 같아요. 예, 먼저 주고 나중에 받으려고 하나요? 자, 어찌됐든 전기차, 예, SJM, 홀딩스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전기차 차량 부품 관련주, 인공지능 관련주, 탄소세, 온실가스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우주항공 관련주, 그리고 그린벨트 관련주 하고요. 디스플레이, 그리고 특허 풀리는 바이오 관련주, 재건 관련주와 그리고 원전 삼중수소 제거, 그리고 리튬 2차 전지 관련주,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주, 전기차 관련주 이렇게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